개구리 있어요, 개구리.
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
아, 개구리.
어?
그 다음 뭐임?
아, 개구리는 나, 아, 모여서 뭐는. <laughs>
<laughs> 빨리 다음 가사 뭐예요?
나 네?
다음 가사가 뭐예요?
뭐요?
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
몰라요.
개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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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.
개구리! 개구리! 와!
어?
미치겠다.
아, 가사 알아냈어요.
뭔데요?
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먹.
어, 뭐야, 가셨네?
죽었어?
아들, 손자 여럿이로 가신 거야?
유언이 아들 손자였어요.
유언인데요, 유언인데요, 유언? 아들, 손자 여럿을 갖고 싶다는 약간.
체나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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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나타.
아.
돌아가야 될 것 같아.
아, 너무 웃겨.